야, 시즌 11이 시작됐습니다. 제가 이번 시즌에는요, 처음부터 달릴 거예요. 처음부터 달려서 마스터 한번 웬만하면 듀오를 할 거예요. 다이아 상위 tier였던 분들, 저랑 듀오를 하실 분들은 댓글로 아이디 닉네임을 적어주시면 제가 친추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듀오 아니면 못 올라가요, 여러분들. 초크! 귀찮게 저런 애들이 있어요. 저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초가스에 대한 인식이 점점 잠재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저런 거 I don't give a fuck이죠. 저런 새끼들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아, 근데 긴장된다, 첫판. 와, 야, 오랜만에 긴장되는데? 야, 왜 이렇게 긴장되지? 왜 내가 왜 긴장하지? 긴장하지 마. 아우 씨, 하필 내가 끌리네. 아, 이게 끌려? 죽였다. 나이스. 이득인 것 같기는 한데 방금 거 무빙으로 피할 수 있었거든요. 아니 솔직히 말할게. 아, 왜 이렇게 긴장했지? 새롭네? 내가 새롭네? 왜 긴장이 될까? 늘 하던 롤이었는데. 오씨, 첫 판이라 그런 걸 거야. 이거 한 판만 어떻게 극복하면. 야, 근데 킬을 우르곳이 먹었네. 아니 우르곳을 진짜 오랜만에 상대해가지고 상대법을 까먹었는데 집중해야 돼요. 와, 개 아프네. 세상에. 아, 좆됐네. 아, 그니까 맵만 봤어. 피를 못 봤어. 시야가 좁았어. 맵만 봤을 때는 3대3이었거든. 3대3이어가지고 우리 팀 와가지고 난 당연히 이길 줄 알았는데, 그니까 맵만 봤어. 상황을 보지 못하고. 나는 집중하면 남 탓보다는 내 탓을 많이 하거든. 지금 오지게 집중 모드라는 거야. 지금 내 탓 존나 하잖아. 어차피 라인전 솔킬각 안 뜰 때는 바로바로 스택 쌓아주세요. 아, 근데 내가 적을 알고 나를 하면 100점 100승이라 했잖아. 아, 우르곳을 잘 몰라가지고 우르곳을 내가 지금 킬각인가? 오, 근데 베인이 무럭무럭 잘하고 있어요. 네, 배치고사 첫판. 지금 손이 너무 떨려요. 왜 이렇게 긴장할까? 일단 스킬만 아는 수준이야. 근데 데미지가 잘 박힌단 말이야. 이동기를 쓸 거란 말이죠. 아니야, 무리하지 마. 방금 무리하지 않았죠? 근데 방금 좀 섹시했어? 어땠어? 그 딜교환 그 참으면서 하는 거 어땠어? 야, 근데 베인이 6kill인데 2어시다. 여러분들 남 탓해도 되는 거지? 새끼 뭐야? 오, 세네? 왜 세냐? 오, 살았어. 오!
좋아요. 나이스. 베인 죽었어? 끝났다. 오케이! 와, 이겼어! 와, 이겼어! 오, 씨! 와, 뭐야! 뭐야, 플레 4야? 아, 나 미드 나갔구나. 뭐야, 미드 나갔네, 상대. 초크! 이거 다 짜면 어떻게 돼? 아, 이거 뭐 배치고사에서 내가 원하지도 않는 라인 걸리면 어쩌라는 거야? 이거 진짜 라이엇한테 문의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분란을 조정하시는 건가요? 이렇게 물어봐야 될 것 같아. 뭐 다찌 유도를 해가지고 사람들로 하여금 인성이 나쁘게 해야 되나요? 뭐 서포 초가스 해도 되니까. 오, 바꿔주시는 건가? 아직 리그오브레전드 살만하다 이래놓고 아닌데? 나 탑알리스타인데 이러면 개반전. 야, 근데 하필이면 아트록스다. 아, 탱을 가야 될까? 그냥 칼라비를 들어서 해야 될까? 그래, 오케이, 한번 그냥 탱 가자. 3일체도 안 갈게. 그냥 극탱 갈게. 사람들이 저한테 왜 탱 안 가냐고 물어보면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탱은 진짜 딱 1인분이에요. 1인분밖에 못해요. 그래서 팀운에 기대해야 돼. 1인분밖에 안 돼서 팀운에 기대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되도록이면 안 가는데. 아씨, 노시네. 근데 알리스타 개섹시하네. 나도 저렇게 말을 안 해야 될 것 같아. 그냥 말 한마디 안 하고 그냥 바꿔주고 말 한마디 안 하고 그냥 아무런 내색을 안 하잖아. 띠바, 나는 내색을 너무 해서 약간 좀 덜 섹시해 보이는 것 같아. 알리스타를 좀 본받아야 될 것 같아. 알리스타 개섹시해. 뭔가 되게 어른 같아. 어른스러워 보이지 않아? <laughs> 본 다음에 야, 왜 이렇게 늦게 와? 오호, 죽여. 노플이잖아. 어야, 뭐야. 아이씨, 내가 먹었네. 아이씨, 올라프 주려다가 내가 먹어버렸어. 아, 나 이러면 또 부담스러워. 뭔가 더 잘해야 될 것 같아. 어우, 띠발. 어우, 씨, 솔킬이라도 한번 따이면 세상 무너질 것 같아. 어떡해. 어우, 씨. 아, 너무 긴장돼요. 저는 원래 아트록스 밴하는데 이번에 제가 원래 top이 아니어가지고 밴을 못했거든요. 아트록스 밴하세요, 아트록스. 이거 미니언들이랑 같이 싸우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미니언들이랑 같이 싸우면 내가 이겨. 얘 no궁이거든? 아쉽다. 뛰었다, 떴다. 오케이. 그러니까 그동안 여러분들에게 보여줬던 저는 유튜브의 코크였지 원래 저의 본 실력이 아니었다. 이제서야 나의 본 실력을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다. 아따, 티 안 내기로 했잖아, 미친놈아. 또 티 냈네.
빼 빼 빼 빼. 빼 그냥. 오케이. 아, 개 잘했다. 진짜 이거는 좋았다, 코크야. 아, 방금 좀 섹시했어. 아, 지자랑하면 안 되는데 지자랑 좀 해도 돼? 방금 솔직히 좀 약간 센스가 뭐였냐면 그 포탑 좀 맞아주는 센스 어땠어? 아씨, 내가 이런 것도 얘기하면 또 덜 섹시한데. 아니야, 나는 못 참겠어. 나는 참을 수 없어. 나는 내가 이렇게 자랑해야 돼. 안 돼, 안 돼. 올라프 개무서워. 올라프 개무서워. 야, 너무 무리인데? 너무 무리인데? 너무 무리인데? 너무 무리인데? 너무 무리인데? 너무 무리인데? 아무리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아니야, 아니야. 와, 미친 캐릭터. 와, 뭐야, 무슨 캐릭터야 저거. 띄어지나? 오씨. 이 새끼도 미쳤는데? 이 새끼도 뭐야? 이 새끼 뭐야? 야, 이키 4데스 맞아? 이키 4데스 맞아? 왜 나보다 더 좋아 보여? 미친 센스! 미친 센스! 아니야, 코크야! 넌 기죽을 필요성이 전혀 없었어! 더 진정한 사기 캐릭터가 여기 있었어. 야, 2연승 뭐야? 왜 이래? 뭐야? 야, 넥서스 박네? 그러니까 박기는 박아. 데미지는 안 들어가지 않아? 야, 진짜? 나 처음 봤어. 초크! <laughs> 여태까지 mid top을 했는데 지금 세 판 만에 미드했어. 오, 루덴 이건 내 템틀이잖아. 오, 야, 그래도 픽률 4%네. 벨트 버프 먹었어? 아, 근데 벨트는 너무 취향이 아니야. 제가 하는 초가스는 솔직히 조금, 솔직히 말하자면 숙련자용이야. 초신자가 이거 쓰긴 힘들어. 아, 근데 카타리나는 그냥 진짜 원래 이기는 캐릭터인데. 아, 왜 긴장돼서 질 것 같지? 아, 지금 두려움이 날 잠식했어. 큰일 났네. 원래 진짜 쉬운 캐릭터인데. 오케이, 점멸 뺐다. 근데 이거 이득이야? 나는 이득인데 우리 정글 괜찮아? 나는 너무나 큰 이득인데 우리 정글 힘들 것 같은데 어떡하냐? 아니, 못하네. 점멸 빼줬으니까 솔킬 한번 따야 돼요. 하... 좋아요. 일단 미드는 끝났어요. 미드는 절대 안 지고 다른 라인이 좀 잘해줘야 되는데. 얘는 날 절대 이길 수가 없어. 에코가 안 보일 때는 안 깝치는 게 좋아요. 아, 나 다행이다. 씨. 혹여나를 위해 가줍시다. 혹여나. 아예 그냥 불씨를 잠재워야 돼. 왜냐면 카타리나가 안 보이니까. 이거 봐. 이렇게 되니까. 보셨죠, 여러분들? 혹여나 카타리나가 이거 트래픽 먹었어 봐. 게임 터지는 거잖아. 그 갱만님이 하는 칼라비 초가스를 어떻게 생각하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아무 생각을 안 합니다, 여러분들. 예, 저는 이미 저의 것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플레이하는 여러분들의 몫이지 저한테는 딱히 의미가 없는 게 저는 이미 저에게 완벽하게 맞는 것을 저는 찾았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그거를 보고 나에게 맞는지 자기에게 맞는지를 판단한 후 게임 플레이 랭게임에서 쓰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한테는 딱히 뭐 그렇게 중요한 그게 아니라서 저는 이미 칼라비 루덴 초가스가 저에겐 너무나 좋아요. 늘 말씀드렸지만 룬과 모든 것들은 다 자기에게 맞는 개인 취향대로 가는 거지, 제가 말하는 게 뭐 칼라비 초가스도 여러분들 취향대로 가세요라고 하잖아요. 취향 차이야, 취향 차이. 그냥 뭐 우리 초가스가 관심을 좀 더 받겠구나, 그게 행복하지 뭐. 안 줘도 돼요. 왜 줘? 오, 절로 왔어? 어우. Thank you. 띄웠나? 와, 그 와중에 미스포춘 띄워졌네. 응, 죽이자. 이건 못 참지. 미드 가니까 6킬일 때 3어시 하잖아. 탁상촌 이렇게 못해. 아, 근데 세 판 연속 팀운이 너무 좋은데? 왜 불안하지? 팀운이 좋은데? 액땜인가? 아니면 진짜 마스터 가라는 건가? 이 정도만 팀운 돼도 마스터는 충분히 갈 것 같은데. 안녕? <laughs> 3연승. 아, 뭔가 근데 진짜 뭐라 그래야 되지? 지금 3연승 중인데 뭔가 살얼음판을 걷는 기분? 아, 이상하네. 막 엄청 그냥 아, 이 긴장감이 미치겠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이것이 바로 초크.